반갑습니다. 아마추어 골퍼 송영입니다. 피스! 평소에 퍼터 연습 자주 안 하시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아이언 연습하고 드라이버 연습하기 바쁜데 퍼터 연습까지 한다? 우리 아마추어 골퍼한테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보통은 필드 나가기 하루 전에 퍼터 스트로크 좀 해보다가 그리고서 이제 필드 나가는데, 그렇게 연습량이 부족한 우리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기가 막힌 퍼터가 나왔습니다. 어떤 거냐? 미니 자이언트 퍼터입니다. 아, 이거 기가 막혀요. 이거 리뷰 때문에 미팅을 갔는데요. 와, 이거 스트로크 한번 해보고서 대박이다. 이건 무조건 몽구 패밀리가 써봐야 된다라고 생각이 돼서 이걸 또 들고 나왔습니다. 거의 최첨단이에요. 와, 이거는 어떻게 하든 간에 똑바로 가려고 막 해요, 헤드가. 와, 이런 퍼터가 다 있지? 전문가를 모셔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느낄 때는 기가 막히거든요. 퍼터 중에 최강의 퍼터가 아닐까, 정말입니다. 우리 새로운 식구 몽구 프로 현희 프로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현입니다. 피스!
아, 피스 제대로 했네요.
네, 제대로 해야죠.
시모어 퍼터 들어본 적 있어요?
들어는 봤어요.
이게 어떤 퍼터냐면요, 페인 스튜어트.
네.
페인 스튜어트가 이 퍼터를 딱 쳐보고 이 기술력을 딱 듣자마자 바로 퍼터를 바꿨어요.
네. 아, 바로요. 듣자마자.
시모어 퍼터로. 그래서 이걸로 1999년도 US 오픈에서 단 24개의 퍼팅으로 우승을 제압했죠.
네. 네. 아, 24개의 퍼터로요?
네, 거의 뭐 one shot one kill, headshot 그냥 바로바로 나간 거죠.
했네요. 거의 one 퍼트네요. 스나이퍼인가요?
스나이퍼. 완전 스나이퍼.
그린 위에 스나이퍼.
이 퍼터를 스트로크 해보니까 자비스가 모든 걸 다 컨트롤하는 느낌이에요. 제가 어떤 길을 가든 간에 스퀘어로 갈 수 있게, 이렇게 들어도 결국은 스퀘어로 가.
네.
왜냐면 자비스가 다 해주니까.
그쵸.
I am Jarvis, a virtual artificial intelligence.
이 손으로 교감 보고 있거든요. 아, 이쪽입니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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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입니다. 딱 가는 거죠.
송영을 계속 올바른 길로 인도한다.
<laughs> 그렇죠.
자비스가.
자비스가. 우리 아마추어 골퍼들이 가장 큰 문제가 뭘까요?
네.
퍼터에 대해서.
사실 제일 큰 문제는 연습량 부족이 아닐까요?
저만 그런 건 아니죠.
사실 그렇게 퍼팅 연습하시는 분들을 많이 뵙지 못했어요.
몽구 패밀리 오시는 분들 중에 퍼터 연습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말을 걸어보면 다음날 라운딩 가세요? 이러면 100%예요.
아, 그렇죠.
아, 네, 라운딩 가요. 네, 어떻게 하셨어요? 퍼팅 연습하면은 라운딩 전날인 거죠.
볼까요?
우리 확인 한번 하고 들어갈까요? 우리 자비스가 있는 시모어 퍼터로.
저기 앞에 카메라 보이시죠?
네,
저기까지 한번 이 자비스를 이용해서 거리감을 맞춰보세요.
자비스를 이용해서 자, 여기다 놓을게요.
네, 그래서 송영의 거리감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루틴은 완전 프로님이신데요? 아, 역시.
<laughs> 프로들하고 8년 동안 생활하니까
아, 그렇죠. 그러면 세미 프로.
그러니까 치지만 않으면 다들 프로인 줄 알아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네네네.
아니.
근데 중요한 건 방향성이 이제 안 좋았었는데 이 자비스가 방향을 계속 스퀘어로 맞춰주니까 이게 밸런스가 좋아서 계속해서 이렇게 앞을 보게 해요.
방향성. 네. 인도해주니까.
그리고 심리적으로 이제 그걸 아니까 스트로크가 되게 편해요.
아, 정말요? 네.
스트레스를 안 받아. 일반적으로 오랜만에 필드 나가잖아요.
네.
그러면 셋업 하는 순간 되게 불안해져요.
그죠.
힘 딱 들어가고.
불안하죠.
왜냐면 이 백스윙 하는 이 느낌 자체가 보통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똑바로 빼야 되는데 여기 살짝 올라가거나 이랬을 때 갑자기 멘탈 딱 나가거든요.
불안해지죠.
그때 이제 실수 나오는데 이건 자비스가 잡아준다는 느낌이 드니까.
그렇죠. 자비스가 잡았다.
네.
아.
그래서 뺐을 때 살짝 흔들려도 똑바로 간다는 믿음이 생기는 거죠. 왜? 우리 자비스가 잡아줬으니까.
I am Jarvis.
그렇다면 송영에게 아주 강한 믿음을 준 우리 시모어 퍼터의 무게중심을 그럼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네. 무게중심 테스트요.
네, 일반적으로 저희가 많이 접할 수 있는 힐 퍼터인데요.
네. 네.
이렇게 보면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얘가 내려갔다.
그러면 다른 의미는 무거우니까 내려가지 않을까요?
열린다? 아, 무겁다.
네. 그리고 말씀 되게 잘해주신 게 열린다예요.
네. 네.
그래서 이 힐 퍼터는 열리고 닫히는 궤도를 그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인하시는 법 말고 다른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요. 흔히 볼 수 있는 티를 우선 두 개를 준비해 주세요. 그렇게 준비하신 다음에 티를 그립 끝에 꽂아주시고요.
잘 들어가네.
네, 이때 중요한 거는 엣지 있게 들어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엣지 있게.
그럼 항상 실험은 엣지 있게.
아, 여기 손가락 딱 엣지 주고.
네, 그렇죠. 손가락, 새끼손가락에 포인트를 주고, 자, 나머지 다른 티로 샤프트 위쪽에 대고 앞으로 밀어볼 거예요.
네.
자, 송영, 그러면 퍼터가 어떻게 되죠?
완전 열리네요.
맞아요. 이 힐 퍼터는 무게중심이 앞쪽인 toe 쪽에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밀게 되면 무거운 쪽인 toe 방향으로 열리게 됩니다. 네.
오, 그러면 스트로크 할 때 이렇게 열린다는 거네요?
그렇죠. 기본적으로 열리고 닫히는 거예요. 네.
아,
송영, 발 한번 이렇게 내밀어 보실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네, 이게 힐 퍼터예요. 힐 퍼터의 움직임.
이게 몸이니까, 아, 여기서 스퀘어 갔다가 땅 치는 거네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힐 퍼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미스나는 방향이 보통 우측이 아닌 좌측으로 당겨집니다.
아, 닫히는 강도 때문에, 정도 때문에.
네, 맞아요. 클럽 헤드의 길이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번엔 다른 퍼터로.
야, 생각보다 많이 열리는구나.
그렇죠. 많이 열리죠.
손으로 댔을 때는 그렇게까지 아니었는데, 그죠?
네, 자, 이것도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말렛형 퍼터인데요. 그립 끝에 티를 꽂아주시고 마찬가지로 항상 엣지 있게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밀어볼게요.
네.
마찬가지로 네, 열리죠.
열리네요. 아, 다 열리는구나.
네, 아무래도 무게중심이 앞쪽에 많이 배분이 돼 있기 때문이에요. 이제 송영께서 방향을 보조해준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저 시모스 미니 자이언트 속에 들어있는 자비스.
그쵸? 아, 그쵸. 시모아. 시모아 속에 들어있는 자비스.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시모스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침대는 과학이죠.
침대는 과학이다. 네, 에이스 침대인데.
네.
네. 자, 그럼 동일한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엣지 있게 들어볼게요.
움직이질 않네요. 제가 지금 분명 동일한 힘으로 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자비스가 잡아준다니까요.
진짜 자비스가 있나요, 이거?
이거 안에 들어있다니까요, 여기.
이거는 마치 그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모아.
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네. 이거 정말 그 애기들 요람이나 바이킹처럼 흔들림이 거의 없어요.
퍼터는 가구가 아니다. 과학이다.
네, 과학이죠.
그죠?
그러면 정말 송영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무게 배분이 엄청 잘 맞나 봐요.
잘 맞는 거죠?
네.
거짓말 아니죠?
네.
이게 어떤 상황에서도 똑바로 가게끔 해줘요, 자비스가. 그래서 이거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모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모아.
와, 시모어 미니 자이언트 퍼터.
좋네요.
처음 봤죠? 흥분할 수밖에 없다니까요?
좀 신기하네요.
신기하죠?
원래는 움직여야 되는 게 정상인데.
제가 오버하는 줄 알았죠?
조금.
<laughs> 조금.
네, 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어떤 게 있나요?
요 빨간 거 보이시죠? 요 빨간 게
그 송영이 일부러 붙인 거 아니에요?
아니, 조카가 붙인 게 아니라 원래 붙어 있는 거.
아, 원래부터.
원래 붙어 있는 건데 Rifle Scope Technology라는 기술이 들어있는 거죠. 이게 시모아 퍼터에만 특허받은 기술력이에요.
아, 시모아 퍼터가 있는.
네,
그럼 특허가 있는 기술인 거겠네요?
특허 있는 기술력. 이게 어떤 걸 하냐면 아마추어들이 오랜만에 필드 나가서 그린에 올라가면 어떤 게 제일 힘들까요?
일단 어색하지 않을까요?
아, 아마추어들은 불편하죠.
불편하고. 네.
엄청 어색하거든요. 저도 필드 오랜만에 나가면 잊을만 하면 나가고 그린에서 딱 셋업 잡는 순간 그때부터 진짜 완전 불안해져요.
손바닥에 땀나기 시작하고.
아, 땀나고 막 힘들어.
그렇죠.
근데 기준점을 잡아준다는 게 이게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이 기술이 정말 전 좋다고 생각하는 게 셋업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라인을 맞추잖아요.
네. 네.
그러면 마음도 급하고 사실은 저 같은 사람들은 제일 먼저 쳐야 돼요. 가장 멀리 있고 다른 사람들 막 다 서 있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마음이 되게 급해요. 빨리 쳐야 이 사람들이 치잖아요.
네.
그때 셋업을 그 빨간색 자비스 눈이 딱 가려져야 돼요. 가려지면 셋업이 완벽하게 된 거죠.
아, 올바르게 셋업을 했다라고 알려주는 건가요?
눈 이렇게 헤드가 스퀘어가 됐다는 거죠. 이 공이랑 딱 봤을 때 이게 딱 놓여지잖아요.
네.
그러면 빨간색이 딱 이렇게 가려지게끔 하면 스퀘어 됐나요?
옆에서 봤을 땐 스퀘어가 됐어요.
근데 이게 살짝 닫히거나 이게 급하게 하다 보면 이게 닫힐 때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때 기준이 없으면은 아 그냥 이렇게 치거든요. 근데 일단 자비스 눈이 빨간색이 딱 보고 있기 때문에 스퀘어 맞아요?
네, 스퀘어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기준점이 있으니까 조금 더 빠르게 급한 상황에서 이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데 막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네.
근데 딱 대충 딱 빡 딱 뻥 자비스 딱 어때요?
스퀘어예요.
아, <laughs> 장난 아니죠?
신기하네요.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헤드의 밸런스가 좋다는 것과 이게 기준점이 있어서 요 자비스 눈을 보면서 가려지기만 딱 하면 스퀘어를 빠른 시간 내에 어색하지 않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올바르게 셋업을 할 수 있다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듣고 보니까 기준점을 정해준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아마추어 분들 입장에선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도움이 됐어요.
되셨어요?
I am Jarvis.
자비스 덕분에.
자비스의 눈 덕분에.
눈 덕분에.
왜 그럴까요? 심리적인 게 큰 거죠.
확신이 생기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굉장히 안정이 될 거고, 또 오랜만에 나가시는 부분들 때문에 되게 불안하시잖아요.
네. 엄청 불안하죠.
근데 너 지금 잘했어, 네가 지금 선 게 맞아 라는 그런 답을 또 주니까 골퍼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 답을 진짜 말한다니까?
말을 한다고요? 아, 말을 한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잘하고 있다. 너 잘하고 있어. 맞았어. 오케이, go. 이렇게 한다니까 이게.
알겠습니다. <laughs> 대화가 가능하신 걸로. 네.
<laughs> 아이, 정말 제가 정말 신기하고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두 가지의 부분이 연습량이 적은 아마추어 골퍼들한테는 큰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프로들은 어떤 걸 줘도 잘 치잖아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연습량이 일단 많았을 거고, 그러면 그 많은 연습량으로 만들어진 본인만의 스트로크가 있기 때문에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퍼터를 다루더라도 평균 이상은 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그쵸. 우리 같은 사람들은 기준이 조금 덜하거든요. 그때그때 다르고 모든 샷은 아이언과 드라이버에 쏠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게 정말 아마추어 몽구 패밀리한테는 꼭 필요한 퍼터가 아닐까 싶어요.
네. 맞아.
우리도 이거 한번 해야죠. <laughs>
그럼 제가 한번 쳐봐도 될까요?
아, 이거요?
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모아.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모아 퍼터를 쳐보겠다는 거죠?
네, 그렇게 송영께서 극찬하셨기 때문에 저도 그 시모아에 한번 느껴보고 싶네요.
아, 네.
네. 자, 그럼 제가 우리 송영께서 극찬한 시모아를 한번 느껴볼게요.
네.
자비스의 눈이 어떻게 해야 안 보인다고 말씀해 주셨죠?
샤프트가 딱 빨간색을 가리면 돼요.
네. 아, 샤프트가 빨간색을 가리면 돼요?
네.
이렇게요? 눈이 보이지 않게 한 후에 제가 스트로크를 해볼게요. 확실히 그 힐 샤프트에 비해서 무게 배분이 균형적이기 때문에 앞에 toe가 열리고 닫히는 건 확실히 적은 것 같아요. 송영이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심리적인 안정을 좀 주네요. 맞는 것 같아요.
아마추어들한테는 이런 퍼터가 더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요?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많이.
많이?
네.
아, 많이.
많이.
같이 한번 할까요?
네.
좋다. 많이.
많이.
아, 이거 느낌 괜찮네요?
네. 송영 한번 쳐볼래요?
네. 자비스 도와주게.
지금 소통하시는 거죠?
네.
아,
이게 다쳐도, 야, 근데 진짜 희한한 것 같아, 이거.
저도 이런 퍼터는 처음 접해서 신기한 것 같아요.
와, 퍼터를 어드레스 셋업하면서 이렇게 안정감을 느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아, 처음으로.
이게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모아 퍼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여태까지 셋업을 해서 <laughs> 정말로, 정말로 인생 퍼터 만난 것 같아요.
시모아. 네. 정말로? 네,
그럴 수 있잖아요.
라이프 퍼터. 그럴 수 있죠.
자, 셋업을 딱 하고
셋업은 정말 프로이신데요?
그리고 <laughs> 그렇습니까?
저보다 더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정말로 근데 백스윙 때는 흔들릴 수 있지만 지금 임팩트 이후에 보면 헤드가 흔들리지 않거든요.
네. 원래는 흔들려야 돼요.
보통은 닫힌다거나 백스윙 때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렸다라고 한다면 작용과 반작용이잖아요.
네. 네.
마찬가지로 공이 치고 나서도 흔들려야 돼요. 근데 지금은 송영께서 하셨을 때는 당연히 흔들릴 거라 예상을 했지만 전혀 그런 게 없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어떤 게 좋았냐면 스트로크 할 때 그 편안함이 좋은 거예요, 지금.
편안함이.
왜냐면 연습 안 했으니까 뭐, 그죠?
네, 그렇죠.
이 편안한 감정으로 하면 어찌됐건 그냥 맞을 것 같아.
근데 셋업은 정말 <laughs> 탐나는데요?
<laughs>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비스, 자비스.
아, 자비스 믿고 해야죠. 자신 있게. 근데 조금 전보다 솔직히 스트로크가 더 좋아지셨어요.
아, 그래요?
기분 탓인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이 시모어 미니 자이언트 퍼터도 있지만 이 형제가 또 있어요.
아, 또 형제들이 있나요?
형제들이 있는데 요건 나중에 한번 저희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저는 무거운 퍼터 좋아하거든요.
저도요.
이거 꽤 무거운데? 저는 이 무게감이 너무 좋아요. 와, 야, 대박이다. 시모어 퍼터 좋네요. 오늘 이 퍼터 삼형제 중에 첫째! 왜냐면 여기 금이 있으니까.
아, 그렇죠.
특히 이 미니 자이언트 모델은 직진성이 정말 좋아요. 제가 아이언맨 자비스에 비유할 정도로 자기가 스스로 뭔가 스퀘어를 찾아가는 느낌이 들어요. 이건 정말 스트로크를 해본 사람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연습 안 하고 이렇게 안정감 있는 스트로크를 구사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는 것 자체가 제가 미팅 가서 와 이랬다니까요.
송영께서 극찬하신 이유를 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네.
와, 웬만해서는 안 놀랐는데. 그리고 미팅을 갔는데 퍼터 연습을 평소에 안 하는 사람이 갔어.
네.
근데 한번 해보세요 이러는 거예요.
네.
얼마나 이게 어색하겠어요.
긴장하죠.
긴장도 되고 뺄 때 진짜 버디 이글 찬스 하는 것보다 더 떨리더라고.
부들부들.
그러니까 신경이 더 쓰이는 거죠.
그렇죠.
불안감, 심리적으로.
네.
아, 이거 밑보이면 안 되는데. 거의 뭐 이사님이랑 다 쳐다보고 있는데 자비스가 갑자기 말을 걸더니 똑바로 빡!
집중되니까. 네. 도와줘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시모아.
시모아 라이플 테크놀로지, 요 기술이 들어간 밸런스 좋고.
스코프 테크놀로지. 연습량이 부족한 골퍼분들인데 나는 퍼팅을 안정적으로 잘하고 싶다, 그런 분들께 아주 추천할 만한 퍼터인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렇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마추어 골퍼 송영 피스!
프로골퍼 김희연.
Why you so salty?
With a Seymour.
Okay. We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We can take my Lambo.